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아, 월요일이네요. 음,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휴가에서 돌아와서 뭐 여러 가지 고민도 하고 국민들 앞에 좀 다른 아, 모습으로 어, 발언도 하고 했는데, 오늘 다룰 주제는 아, 아마 지난 휴가 기간 동안 제일 심사숙고해서 내린 가장 중요한 결정이 아닌가. 음, 또 단지 대통령실에만 중요한 어, 부분이 아니고 앞으로 수년간 한반도를 큰 어떤 혼란의 회오리로 넣을 수도 있는 그런 결정이지 수도 있다. 음, 그런 생각이 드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치논평 꼭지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좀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이게 바로 그 사안입니다. 박진 외교장관이 중국 출장을 간다. 음, 오늘 간 거예요. 오늘 가서 팔월 십일, 이박 삼일인데 예, 한중 외교장관 회담 왕이를 만난다. 그래서 내일 칭다오에서 개최. 근데 자, 지금 한반도 주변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어, 미국, 중국, 한국, 그리고 북한은 조용함으로써 행동을 하고 있죠. 음, 모든 어, 일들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뭐 저의 생각이긴 하지만 어, 언급되는 어, 사안들은 다 확인된 사실들이고 보도가 된 내용이에요. 그걸 설명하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저는 제가 이때까지 이제 이어왔던 맥락으로 설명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퍼즐이 하나 또 맞춰졌다. 그래서 과거부터 생각해오던 부분들이 더 확실해지면서 앞으로가 더 전망이 어두워진다. 예, 큰 혼란, 혼란의 회오리, 그 말이 적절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이 우리가 중국의 외교장관을 보내서 윤석열 정부, 어, 이제 출범 이후에 한중 간에 가장 고위급 회담을 해야 될 시기인가, 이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게 돼요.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이미 계획이 잡혀 있더라도 어, 뭐 눈치를 본다가 아니라 조금 지금, 어, 미중 간에 뜨거워져 있으니까 그게 어떤 의도인지 정확히 모르잖아요, 아직까지. 그리고 우리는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미중이 서로 다투는데 전 세계 누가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까? 몸을 좀 낮추고 관망한 다음에 예, 연기해서 만나도 되는데, 이거는 오히려 그 이유로, 어, 갑작스럽게 미팅이 오히려 잡힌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게 우려의 이제, 아, 이유죠. 어. 자, 이게 당연히 이거와 상관이 있죠. 펠로시를, 어, 제가 지난번에 언급드렸지만, 어, 죄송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지 못해서, 그럼 너무 길어지니까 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펠로시를 어떻게 보면 두 번 기분 나쁘게 한 거잖아요. 처음 거절했으면 깔끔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휴가든 뭐든 이유든지, 그 다음에 다시 전화 통화하는 과정이 너무 안 좋았다고, 진짜 외교적인 결례다. 미국을 너무 열받게 한 것 같다. 예. 이런 말씀을 들, 어, 들은 바가 있고, 미국과 제대로 틀어진 것 같은데, 이번에 중국하고 접촉을 하는 것은 이 틀어진 관계를 한 번 더 트는 거다.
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자, 펠로시를 저렇게 보내고 났더니 미국에서 당장 반응이 옵니다. 브이오에이는 미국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선전기관이긴 하지만 이런 사안에 있어서는 미국의 감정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경우이기도 해요. 미국의 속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음. 자, 여기 보면은 제목을 가장 극하게 뽑았죠. 어, 여러 언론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를 만나주지 않은 이유, 그리고 그 과정 두 가지 다 엄청나게 기, 미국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 미국의 외교관들이 이런 언급을 할 때, 어, 우리 북한이 언급하는 방식이 있고 중국이 언급하는 방식이 있죠. 외교부가 미국이 언급하는 방식이 또 있습니다. 예. 이들의 언급에 이때까지 통상적인 수준을 봤을 때 엄청나게 격렬하게 비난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펠로시 의장 방한, 예. 뭐 미한 관계 확장 재확인, 이거는 뭐 그냥 통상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할 수 있는 말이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이죠. 예, 진심이죠. 윤, 윤 대통령 회동 불발은 중국 때문이면 이건 실수다. 음. 엄청난 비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국무부 정책기획실장이 한 말을 그대로 따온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펠로시를 만나기로 하지 않은 국회의장, 하원의장 펠로시를 만나지 않겠다고 결정한 것은 한국의 대통령실의 입장에서 보면 두 가지 실수를 한 거다라고 돼 있어요. 예, 음. 그러면서 하나 언급하는 내용이, 아, 이때까지 한국이 대외에 있어서 민주주의를 수호한다는 측면에서, 한반도의 민주주의를 옹호한다는 측면에서 외부의 목소리가 필요할 때, 에, 펠로시가 그리고 미국이 그런 역할을 쭉 해줘왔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laughs> 엄청 서운하다. 예, 그리고 실수라는 단어를 언급을 했잖아요. 두 번의 실수다. 음. 자, 그 다음 현 외교협회 스나이더 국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자, 나는 실수가 있었다고 보고, 실수도 있었다고 보고, 또 이 사안이 다루어지는 방식 자체도 어, 뭐 문제가 있다. 아, 음, 뭐 제가 아까 드린 말씀하고 같죠. 미국 사람들도 그렇게 느낀다는 겁니다. 이게 뭐 전체적인 한미 관계에 크게 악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지만 이것은 외교적인 이제 멘트죠. 음, 있다는 겁니다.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로 해석이 돼야 돼요. 그리고 윤석열이 펠로시를 만나지 않겠다고 한 이유가 과연 휴가 때문이었으면 파인, 괜찮다. 그런데 만에 하나 그 결정이 남들이 말하는 것처럼 중국을 언짢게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펠로시를 만난 게, 만나주지 않은 것이라고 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실수다. 음, 그런 겁니다. 엄청나게 격앙되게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런 반응은 바로 행동으로 나타났다고 보는 것이죠.
바로 유엔 사무총장한테 연락이 갔겠죠. 어, 그래서 아시아 순방 일정이 급하게 잡힌 것으로 보여요. 팔월, 좀 전에 기사들 펠로시가 윤석열과 전화 통화만 한 것이 팔월 사일, 좀 전에 브이오에이 보도가 나온 게 팔월 오일. 자, 유엔 사무총장이 한반도를 포함, 한국을 포함해서 아시아의 핵 이슈 문제로 출장을 가겠다고 기자회견을 한 것도 팔월 사일. 저는 이게 미국이 엄청나게 분노했다라는 것의 에, 증빙이라고 봐요. 펠로시가 출장 마치고 미국 가기도 전이에요. 그때 이미 모든 상황이 공유가 됐겠죠. 우리가 언론에서 보는, 어, 방송에서 보는 그 우왕좌왕했던 모습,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사안들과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정리된 보고서가 미국 대사관에서 이미 날아갔다고 봐야 됩니다. 백악관으로. 음. 바로 행동을 옮긴 거죠. 북, 자, 유엔 사무총장 한반도 정세 주시. 이게 바이든이 하고 싶은 말이에요. 미국이 하고 싶은 말이고. 우리 누구한테? 윤석열한테. 당신이 안 만나줬으니까. 북한과 관련 국간 대화를 재개 희망이다. 예. 자, 이게 펠로시가 만나서 하려고 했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게 부담스러워서 윤석열이 펠로시를 안 만났다는 거예요. 이거는 대, 아, 윤석열이 아, 이제 뭐랄까 대선에서 이기고 어, 당선인 신분으로 특사를 보내고 할 때부터 미국이 틀어진 부분이에요. 방향이 맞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그리고 그게 이제 뭐라고 할까, 아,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그대로 노출이 됐죠. 언론들이 보도를 안 해서 그렇지. 예, 그게 부담 때문이에요. 그 부담 때문에 그 청을 들어주기가 싫어서 북미 간에 뭔가가 이루어지는 걸 원치 않아서 이러는 거예요. 중국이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예, 그걸 좀 명확히 저는 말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음, 자, 윤석열과 그 어, 이제 집권 세력은 기본적으로 한반도에 미국과 수교를 가진 두 나라가 동시에 남북으로 존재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그들과 친구가 돼야 된다는 압박을 받는다는 자체를 용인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 즉 문재인 정부, 이전 정부의 정책적 방향을 전혀 인수하기가 싫다는 거예요. 반면에 다른 건 싫었지만 바이든은 그런 면에서 어, 트럼프의 북한과의 관계를 그대로 인수했죠. 뭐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차이에서 기인한 거예요. 예. 그런데 너무나 세련되지 못한 것이, 그런 의사 표현을 하는 것이 상대방의 국회의장이 넘버 쓰리가 오면 만나주면서 세련되게 의사 표현을 조율하면서 바깥으로 말할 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펠로시가 우리나라에 있는 동안 느낌이 안 좋았기 때문에 북한 이야기 한마디도 안 하고 중국 이야기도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거는 사전에 조율하면 돼요.
예. 그런데 중국이 단지 그런 소리, 중국을 자극하는 목적이 한 마디도 안 냈는데 비록 대만을 다녀왔지만 그것으로 시비를 거는 일은 <laughs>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외교적으로 그것도 엄청난 결례예요. 미국 우리 동맹인데 동맹이 넘버 쓰리가 왔는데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단지 자기들의 현안이 있는 것을 자극하지만 않으면 그 정도면 세련됨이죠. 예. 혹시 그런 말 나올까 했는데 한국이 안 해주면 미국의 펠로시는 충분히 그런 말 빼줄 각오가 돼 있었어요. 여, 여유가. 왜냐, 다른 더 이슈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중국 때문에 안 만났다 이건 아니에요. 미국의 제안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만난 거예요. 그게 언론 어디에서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 않기 때문에 언론에서 핑계거리로 그걸 갖다 붙일 따름이고 미국도 핑계거리로 그걸 갖다 붙여서 이야기할 따름이에요. 네. 자, 그래서 한국 방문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본, 어, 몽골 우리를 언급했는데 일본과 몽골은 이미 그쪽에 수장들을 만날 스케줄이 다 나와 있었어요. 급하게 했는데도 다 받아준 거죠. 한국만은 미정, 조율 중이라고 하면서 내가 갈 거다라고 통보식으로 한 거예요. 언짢은 것이죠. 일정이 합의가 안 됐는데 벌써 발표하고 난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것도 유엔 사무총장이. 유엔 사무총장이 어, 한, 한 나라의 지도자 대접을 받지만 이만큼의 파워는 없어요. 미국이 뒷배를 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현재에서, 현재는 유엔 사무총장이 미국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때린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말씀드린 이제 일정으로 하는 거고, 이 일정은 전부 다 아, 비핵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 히로시마에서 이제 폭탄, 아, 원자탄 떨어진 거, 그, 이런 일 없도록 하자는 이야기고, 몽골도 삼십 년 전에, 에, 요번 주에, 아, 이게 기념일이에요. 우리는 비핵화하겠다라고 선언한 게, 그거는 즉 뭐냐, 옛날에 몽골은 이제 삼백만도, 삼백만 정도밖에 안 되는 인구고 약소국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혹시나 러시아와 중국이 자기들 땅에다가 뭐 핵, 뭐 핵, 인구밀도도 낮고 하니까 뭐 핵폭탄 시험시설을 생기, 만든다든지 아니면 핵무기 기지를 설치할까 싶어서 비핵화를 선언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유엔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걸 높이 평가하면서 북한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나라니까 몽골을 간다, 이렇게 바로 이야기를 했어요. 몽골처럼 한국에서도 그렇게 하겠다, 한반도 비핵화 선언하라, 이런 이야기예요. 음. 그리고 한국이 십일, 십일일 날 간다. 근데 아직 일정이 결정되지 않았다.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지난번에 펠로시 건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걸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는데 어제 조그만 많이 알, 어, 이런 기사가 났어요. 유엔 사무총장, 어, 특검 받아야죠라고 어, 대통령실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두 번 연속은 못하겠는 거죠. 제가 봐도 못할 것 같아요. 미국이 이제 강공으로 계속 치잖아요. 음, 압박을 엄청나게 가하는 거거든요. 근데 윤석열이 이걸 그냥 받지 않았어요. 네. 이건 받되 고민이 빠진 거예요. 선뜻 미국의 제안을 지금 받아줄 생각은 없는 거예요. 그런 생각은 이미 굳어졌어요. 그렇지만 이제 예의로라도 받아야 돼요. 그런데 대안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계속 거부할 수 있느냐, 나 혼자만의 힘으로.
예. 국민들의 많은 숫자에 많은 부분의 국민들도 동의하지 않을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음. 그러면 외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 우리 외교장관 박진을 중국한테 보낸 게 그 이유다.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었다, 윤석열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제 다뤘던 내용이죠, 주말에. 이거의 이유가 더 확실해지는 거예요, 이제. 왜 안보실 이 차장이 갑작스럽게 사퇴했느냐. 몸이 아픈다는 이유로. <laughs> 저는 어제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펠로시가 오는 거, 거기서 여러 가지 입장이 많이 왔다 갔다 했다. 아, 대통령실, 아, 국가안보실이 정, 정신없이 의견이 왔다 갔다 했다. 즉 격론이 있었다. 음. 그러니까 대통령까지 덧붙여지니까 더 혼란스러웠다. 그래서 바깥으로 보여져서는 안 되는 볼썽사나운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였다. 예. 하나, 어쨌거나 하나 정리했나 했다, 했다 싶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미국이 기다리지 않고 유엔 사무총장을 보낸다고 통보를 해왔다. 날짜 잡아라. 같은 어젠다다. 그리고 조금 더 구체화시키죠. 예. 우리의 요구적 펠로시가 왔을 때는 아무 언급 없었는데 이제는 비핵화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다. 자꾸 까겠다. 압박을 수위를 높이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또 격론이 벌어졌다. 대통령의 휴가 기간 중에. 자, 그래서 이, 그게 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이었죠, 제가. 근데 그 내용이 조금 더 분명해져요. 오늘 박진건을, 출장건을 보니까. 즉, 미국이냐 중국이냐 이런 격론이 있었다고 봐요. 예. 우리는 이 청을 절대 받을 수 없다. 강대국가의 패권 경쟁 구도를 이용해서 여기를 빠져나가자. 난 이 말은 도저히 못 따라주겠다. 이렇게 결론이 내려졌다고 보고, 이거는 엄청난 격론이 될 수 있는 주제였고, 그 과정에서 결국 한 사람이 나갔다. 이렇게 이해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돼요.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몽골의 뉴스에서 나온 방송이에요. 아, 제 기사예요. 왼쪽이 몽골 지금 현 대통령이에요. 몽골 방문한다고 지금 기사가 뜬 거예요. 예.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일 사이에 방문을 한다. 그 이 기간 중에 하루가, 아, 한 날이, 어, 이제 몽골이 비핵화를 선언하는 그 기념식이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어젠다가 있어요. 이제 제법 며칠 머물잖아요. 근데 유엔이 콕 집은 중요한 어젠다는 그거고, 어, 비핵화 선언한 부분, 그리고 몽골이 여러 중요한 외교 사안에 있어서, 어, 북한과 소통이 잘 되기 때문에 언급한다라고 바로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다가가면서 윤석열한테 압박을 넣는 거죠. 예, 이 어젠다다. 그리고 우리가 더 깔 수도 있다. 우리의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하지 않으면. 예, 그래서 윤석열은 아, 이거 혼자 버티기는 안 되겠다. 아, 힘이 있는 친구의 도움이 필요하겠다라고 중국 쪽으로 결정을 했고, 그 결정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논쟁이 있었고, 그 과정에 누구 하나 탈락했다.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유엔 사무총장이 몽골을 방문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것도 급적, 급박하게 결정된 것 같아요. 몽골을 방문하는 유엔 사무총장의 일정이 팔월 팔일부터 시작이에요. 오늘이에요. 그런데 왕이가, 중국 외교부장 왕이가 팔월 칠일 날 여기 출장을 갑니다. 음. 거기, 거기에 관련된 기사예요, 지금. 음.
저는 이것이 유엔 사무총장의 출장 계획이 갑자기 나왔고 팔월 사일 날 그걸 지켜본 중국이 이게 우리와 상관이 있는 사안이다. 한반도의 중대 사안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고 우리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사안이다. 그 점에 대해서도 미국의 큰 그림에 대해서 제가 이전 몇 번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지요. 음, 우리도 액션을 취해야 된다. 그래서 날아간 겁니다. 외교부장이니까 몽골의 외교부장을 만난 거예요. 외교장관을. 그러면서 이 두 국가 간의 현안, 경제적인 부분, 뭐 건설 이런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촉진시키는 쪽으로 사인을 해준 것 같아요. 즉 몽골을 행복하게 해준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 다음날 기사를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도착해서 이제 실제 만난 거예요. 양쪽 외교장관이. 그런데 밑에 영어로 쪽 조그맣게 된 내용인데 그걸 제가 번역해서 위에 실은 거예요. 노란색으로 뭐라고 되는지 아세요? 왕이가 대통령, 몽골의 국회의장, 그리고 수상과 각각 통화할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엄청 예외적인 일이죠. 아무리 큰 나라 외교부장이지만 상대방 어, 대통령을 만나기는 쉽지 않아요. 그쪽 외교장관을 만나는 게 맞고, 아니, 그렇지 않으면 예방을 해야 되죠. 예방을. 그런데 전화를 한다. 그것도 몽골의 수상한테. 저는 이게 상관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몽골, 너 내일 당장, 오늘 오후조 참. 오늘 오후에 유엔 사무총장 오는데 그 협조하지 마라. 우리는 너 몽골 너 우리 중국 없이 살 수 있니? 사실이거든요. 유엔 없이는 아, 왜, 뭐, 세계적으로 체면이 좀 깎이는 일도 있겠지만 어, 중국이 없어진 만큼은 아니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시비를 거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산동성으로 날라왔어요. 날라와서 누구를 만나느냐? 박진을 만난다는 거잖아요, 지금. 왕이 정신없이 출장 다니고 있어요, 지금. 이 사안 때문에. 모든 게 급박하게 벌어진 일이에요. 펠로시의 아시아 순방부터 시작된 일이에요. 그 여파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서 이 오늘 언론에 보도된 우리 박진 장관의 출장 목적이에요. 오늘 갔겠죠. 지금 날아가고 있든지 뭐 그렇겠죠. 중국이면 뭐 두 시간, 산둥반도면 뭐 한 시간, 두 시간이면 가겠죠. 자, 근데 여기에 물론 외교부에서 준 내용을 가지고 기사를 만들었겠지만 여기서도 많은 게 느껴져요. 이게 그들이 나눌 대화에 얼마나 많은 부분을 이야기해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일부분에 불과하겠죠. 그렇지만 의미심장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아, 미국에서 어, 지금 아까 앞서도 저 브이오에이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그 기사 미국 그 뭐 현, 전현직 어, 외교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미, 미중간은 대만 문제를 가지고 엄청나게 불타오르고 있어요. 불타오르고 있고 그거는 어, 미국이 촉발한 부분이 크고 그게 전 세계 전체 흐름이 바뀌는 것과 상관이 있죠. 예. 자연스럽게 유럽의 음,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한반도 문제로. 그래서 러시아하고도 화해하면서 중국을 코너로 몰려는 게 있거든요. 중국도 알겠죠, 어느 정도는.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조정자 역할을 한다고 하지만 칠십 년 동맹국가인 미국의 입장을 살펴줘야죠. 이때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양쪽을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양, 두 나라가 다 중요하니까 각각 다른 이유로. 그런데 일단 중국을 찾아가서 방문을 한다는 거, 그리고 현안도 없었고 어, 새로운 대통령 정부가 들어서서 처음으로 고위급인, 고위급 회담이 지금 발생할 이유 없는 거예요. 일주일만 더 기다려야, 기다려도 돼요. 그 자체가 미국을 신경 쓰이게 할 거예요. 자, 어젠다를 볼까요? 어, 뭐 외교부가 제공한 제한적인 거겠지만 위에 게 보면은 우리가 원하는 바인 것 같아요. 북한 칠 차 핵실험 위기, 지금 아무것도 안 쓰고 있긴 해요. 음, 이것도 위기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예, 미국과 뭔가 해결을 본 건 아니니까. 거기서 중국 역할을 요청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미국과 이야기 안 하고 여기서 갑자기 중국 역할을 요청한 거예요. 자, 미중 관계가 편안하고 옛날처럼 육자회담 분위기가 있고 이러면 이야기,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 이해가 돼요. 뒤로 다른 뜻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거는 미국한테는 뭐냐? 아까 저기 브이오에이 기사에도 나왔지만 모욕이에요. 모욕. 난 차 갈아탄다. 이 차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저 차 타련다. 이 이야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여기는 왜 중국이 코너에 몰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요청을 하면 중국이 좋아할 것이라는 기대도 깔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짧은 기간은 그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동북아에 여태까지 해오던 조정자 역할을 못하고 한쪽으로 기울어지면은 중국도 부담스러워해요. 미국은 폭발하고. 음. 그런 실수가 지금 가장 큰 실수예요. 이런 행동 자체가, 출장 간다는 자체가. 음. 그리고 밑에 내용은 보면은 이제 저런 청을 들어주면 즉 네가 끼어서, 예? 북미 간에 뭐가 일이 잘 안 되게 해달라. 내가 혼자는 힘겹다. 미국이 나한테 압박을 너무 강하니까. 미국이 원하는 방식을 나는 원치 않는다. 예. 중국도 사실 싫은 거 아니냐. 예? 북미 간에 종전을 해서 그쪽에서 지금 어, 산업을 일으키면서 중국으로 갈 수 있었던 수요가 북한 땅으로 배 타면 한 시간이면 가는데 설비 다 뜯어서 옮기면 어떡하겠냐. 너희들은 고립될 것이다. 예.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뭐 중국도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은. 음. 선택할 수만 있다면. 지금 선택할 수가 없으니까 끌려왔던 거지. 예. 그거를 다 지금 훼방 놓고 있는 거죠, 지금. 예. 부추기는 거죠. 예. 결국에서는 중국도 싫어할 거예요. 왜냐? 미국이 이, 이 상황에서 공격적으로 돌변할 가능성이 커요. 지금도 훨씬 더. 그래서 중국도 조심스러워할 거예요. 이런 면에서는 중국이 더 경험이 많아요. 우리 지금 정부는 경험이 진짜 음, 네, 좀 말하기 민망할 정도예요. 자, 그러면서 미국이 더더욱 싫어할 이야기를 했죠. 밑에다가 칩, 이 말, 이 말 자체가, 제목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칩 포, 이걸 즉, 아, 뭐랄까, 공급망 다변화잖아요. 음? 생산량 늘려서 중국에는 팔지 말고, 아, 다른 나라에 수요 더 늘려줄 테니까, 어, 너희들이 열심히 해서 만들어라. 미국은 기술 좀 부족하다. 이런 부분이잖아요. 지금 이게. 예? 거기서 중국 이해를 구하고 공급망 안정 협력을 제안할 듯. 예. 언뜻 보면 말이 되긴 되겠죠. 왜? 중국이 우리한테 반도체 많이 기대고 있으니까. 음. 그렇지만 이런 타이밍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미국이 눈에 핏발이 팍 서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뒷목 잡고 쓰러지는 수가 있어요, 바이든이. 엄청나게 격노할 수 있는 발언이에요. 이거는 바이든이 말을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자유경제 체제 자체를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팔면 돼요. 단지 소문 안 내고 뭐 판촉 활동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이때까지 하듯이 팔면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걸 굳이 말을 꺼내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신경 건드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네. 자, 이렇게 보면은 외교부 발, 외교부에서 제, 아, 제공했을 이 문안만 보더라도 이번 방문의 목적은 이거의 거래예요. 예. 너희가 한반도 지금 상황에 대해서 북미 종전선언에 대해서 우리 편이 돼달라. 미국이 우리 압박을 너무 한다. 예. 중국이 미국의 편이 되지 못하게 해달라. 우리 같은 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는 이런 거 너희들한테 해줄 수 있어. 미국의 의견과 반하게. 단지 거짓말일지라도 나중에는 안 될, 안 될지라도 말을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는 엄청난 외교적 실수라고 봐요, 저는. 음. 자, 뭐 이 회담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몰라요. 근데 왕이의 움직임은 지금 유엔 사무총장을 쫓아다니고 있어요. 네. 미국은 다 보고 있고 그거를. 음. 자, 어쨌거나 이번 박진 외교장관의 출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를 마치고 와서 여러 가지 뭐 국면 전환을 위한 말들을 하고 있는데 뭐 사실 행동을 옮긴 건 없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바로 출장 보낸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어, 엄청나게 미숙합니다. 그래서 저는 옛날의 기억을 한번 되돌려 대 돌이켜 주고 싶어요. 우리 저기 대통령실에다가 제목을 뽑았죠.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 이게 공무도화가에 나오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그런 전례가 있어요. 예, 이 사진 보이시죠? 이게 이천십오 년 사진이에요. 박근혜, 푸틴, 시진핑, 이게 중국 국경일까 그럴, 그럴 거예요. 쌍십절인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때 이후로 저는 박근혜의 퇴조가 시작됐다고 봐요. 이걸로. 예, 이거는 미국을 엄청나게 자극한 일이었거든요. 그 외 다른 몇 가지 일이 섞였을 거예요. 음, 그거 지금 말씀드리기에는 시기가 타당치 않고 무슨 말씀인지는 아실 거예요. 예, 이거 그때 우리가 너무 나간 거죠. 너무 나가서 결국은 미국이 등을 돌렸고, 어, 군부가 등을 돌렸죠.
그런 거예요. 나중에는 뭐 사고 났는데 보고도 안 했잖아요, 박근혜한테. 예. 그리고 어느 한순간 그 국정농단에 대한 정보들이 흘러나왔죠. 그 정보들이 어디서 왔을까? 예. 군이 쿠데타 한다는 소문은 누가 알려줬을까? 계엄령 한다는 소식을. 자, 따져보면 의심스러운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음. 저는 그 과정에 미국의 역할이 있었다고 보고, 그 미국이 그런 역할을 불씨를 제공하는 거니까 뭐 이게 뭐 탓할 것도 없어요. 언론사가 뭐 언론 기자가 취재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예, 이거는 뭐 증거를 남기고 그럴 부분도 아니에요. 음. 그 당시 미국의 대통령은 오바마고 부통령은 누구였습니까? 지금 대통령인 바이든이에요. 이 과정을 다 봤어요. 그래서 제가 바이든이 처음에 윤석열에 대해서 마땅찮아 하는 느낌을 제가 읽었고, 바이든이 우리 윤석열을 어떻게 분류할까 보고서를 올릴 때 저는 아, 극단적 민족주의자가 아닐까? 그렇게 분류를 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최순실과 박근혜를 봤을 때의 느낌이랑 비슷했을 거거든요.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예. 바이든은 머리가 쭈뼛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거 엄청나게 위험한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여태까지 구축해왔던 조종자 입지를 스스로 포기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의 힘을 몰라요, 윤석열 정부는. 예. 우리의 힘을 요만하게 보고, 물론 우리가 처신할 수 있는 그 한계는 있죠. 그건 이 세상은 누구나 다 그래요. 예. 그걸 잘 키워왔고, 국방력도 키워왔고, 코로나도 잘 견뎠고, 예. 경제적인 부분도 다른 나라보다 피해를 덜 받았어요. 다 힘들지만. 예. 그런데 그걸 다 집어던지고 스스로 작아져서 옹졸하게 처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국도 좋게 보지는 않을 거다, 장기적으로. 지금은 단지 자기들한테 듣기 좋은 말 해주니까 듣기 좋은 것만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어먹겠죠. 우리를 신뢰하지는 않아요. 음. 그러면 이 정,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는 일이 뭐냐? 중국에 기대서 북미 종전선언이 하겠다는 미국의 의지가 너무나 강하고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그걸 빠져나갈 구실을 찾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면 박진이 출장을 가는 이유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상당히 엄청나게 중요하고 큰 결정을 했다. 음, 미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핏발이 설 수 있는, 바이든이 뒷목을 잡고 노발대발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이다. 음. 이거는 변명의 여지도 별로 없는 그런 사안이다. 어. 국민적 공감대도 당연히 형성되지 않은 국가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중대한 결정이다. 이렇게 봐줘요.
결국 중국도 어, 이렇게 중심이 흔들리는 국가들하고 깊은 친구 관계를 맺고 싶은 생각도 없을 거예요. 음. 어, 그들은 단지 어, 지금 미국이 제안하고 있는 북미 종전협정, 예, 그게 응하기가 싫은 거죠. 음. 한반도 이북에 자기와 경쟁 체제를 가질 만한 국가가 어, 세계 무대에 등장하는 꼴을 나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전체 한반도를 남북으로 지금 갈라져 있었던 그 민족이 다시 만나가지고 전체로 크게 뭉쳐서 제대로 힘을 한번 써보고 꽃을 피우겠다, 그런 생각과의 반대 생각을 하는 그룹들이에요. 국민의 대다수의 생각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죠. 그게 현 집권 세력의 모습이고 일제시대 때부터 이어왔던 그 세력들이에요. 음. 그리고 그 후손들이고 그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죠. 예. 자, 그거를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한 번 더 노출시켰다고 봐요. 본인들이 의도하지는 않았겠지만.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격랑으로 휘말릴 수 있다. 윤석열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는 제가 봤을 때 한반도 전체의 긴장이 고조될 수가 있다. 외세들이 몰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지금 진공 상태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아주 위험한 결정입니다. 예. 자, 이 사안은 계속 이어지겠죠. 뭐 유엔 사무총장이 당장 어, 뭐 목요일 금요일 날 오면 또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예. 그래서 이번 여름은 전, 정말 중요한 그런 여름이 될 것 같아요. 하나 확실한 것은 미국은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리고 이 사진 속에 보이는 푸틴은, 러시아는 윤석열 편에 서지 않을 걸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잘못된 선택이에요. 러시아가 서지 않는다. 영국, 프랑스, 유럽의 국가들이 윤석열의 편에 서주지 않아요. 불리해요. 엄청난 실수를 한 거예요. 예. 스스로 머리를 벽에다가 그냥 쾅쾅 부딪히는 그런 형국이에요. 안타깝습니다. 예. 자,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